어제가 크리스마스였죠. 크리스마스. 제가 크리스마스 설교를 할 때마다 좀 견지하는 태도가 있습니다. 단순히 크리스마스가 우리에게 굉장히 기쁜 날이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또 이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 가운데 평화입니다. 평화. 샬롬입니다. 샬롬. 그것이 단순히 세상이 말하는 그런 기쁨은 아닙니다. 오히려 안정감에 속하죠. 안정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안정을 찾는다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너에게 주겠다고. 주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기쁨과 성경에서 주고자 하는 기쁨이 다르고, 우리가 생각하는 평안함과 성경에서 우리 가운데 말하는 평안함이 다릅니다. 우리는 상황의 평안함과 외적으로 보이는 그냥 일시적인 기쁨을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영원한 평안과 그리고 영원한 기쁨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많이 달라요. 과연 성경에서 어떤 마음으로, 성경을 쓴 기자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 구절을 썼을까 많이 고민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엄숙한 날입니다. 우리 신앙의 뿌리인 청교도들은 성탄절을 기쁘지만 굉장히 엄숙하게 보내었습니다. 나누고 서로 축하하고 선물을 나누기도 했지만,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아기의 몸으로 구유에 누이신 그날을 엄숙하게 무겁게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시대는 너무나 그것을 쉽게 받아들입니다. 너무나 쉽게 받아들인 나머지 이제는 성탄절 기분을 즐겁고 흥분되고, 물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날이니까 흥분되죠. 그러나 그것과는 차원이 다른 세상이 말하는 흥분에 빠져서 그것이 없으니까 코로나 때문에 그런 기분들이 다 사라져 버렸죠.
그 흥분이 없으니까 아, 크리스마스 느낌이 안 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어쩌면 주님께서 그걸 일부러 없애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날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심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날입니다. 그로 인해서 그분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오늘 이렇게 본문의 말씀이 시작하죠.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새가 누구입니까? 이새가 누구예요? 다윗의 아버지죠. 이새의 줄기는요, 다윗의 혈통을 의미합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예언을 할 때는 언제예요? 이사야가 활동하던 시절은 히스기야 왕이 왕이 되던 시절, 그리고 앗수르가 맹위를 떨치던 시절입니다. 앗수르가 북이스라엘 멸망시키죠. BC 720년경에 멸망을 시켜요. 그리고 남쪽으로 더 내려와서 히스기야 왕을 협박하죠. 그죠? 그 시기에 활동하던 선지자가 이사야입니다. 근데 갑자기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는 이 다윗의 후손으로 올 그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한 것, 이것을 쭉 따라 올라가다 보면은 말씀이 어디에 미치냐면 사무엘하 7장에 미칩니다. 사무엘하 7장에 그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마음을 아신 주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보내서 이야기하십니다. 아니, 너는 나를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거야. 네 아들이 건축할 거야. 대신 약속을 합니다. 영원히 이스라엘의 왕위를 네 가문, 네 핏줄에게서 떠나지 않을 거라고. 너희 가문이 영원한 왕의 가문이 될 거라고. 근데 이스라엘이 나중에 멸망하죠. 그렇죠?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유다도 멸망합니다. 그때부터 300년이 흘러서 이 예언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300년. 몇 세대가 지나간 세대예요? 100세대가 지나간 세대. 보통 한 세대를 25년에서 30년을 보니까 100세대가 지나간 이후에 이 말씀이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됩니다. 그리고 그 예언을 쫓아서 700년이 더 지난 다음에, 700, 800년이 더 지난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언약, 다윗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왕의 언약, 이새의 줄기에서, 다윗의 혈통에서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뭐예요? 이 말씀이 무엇을 뜻합니까? 신실하신 주님께서 천대가 수천대가 넘어도 그분이 하신 말씀은 영원히 영원히 이어지고 반드시 성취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신실하게 지켜지는지, 우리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 약속하실 때 얼마나 그 약속이 무거운 약속인지 우리 가운데 알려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요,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킵니다. 그리고 우리의 어떠함에 상관없이 그분은 그 약속을, 그 복을 우리 가운데 반드시 이루십니다. 많이 예로 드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누구예요? 아브라함에게 그 제사를 지내라고 하시죠. 제사를 지내라고 하십니다. 무엇 때문에? 아브라함이 그 이삭을 주겠다는 약속, 그리고 땅을 주겠다는 약속, 그 약속을 잘 믿지를 못해요. 너무 상황이 힘드니까 제사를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제사를 준비하죠. 제사를 준비할 때 그 제물을 쪼개서 양옆으로 갈라놔요. 낮 시간이 다 지나고 시간이 한참 훌쩍 지나서 밤이 되어서 이제 들짐승이 그 피 냄새를 맡고 올만한 그런 어두운 저녁에 하나님께서 횃불의 모습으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세요? 그 횃불이 그 갈라진 그 짐승 사이를 지나가죠. 홀로 지나가십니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은 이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이 갈라진 짐승과 같이 나도 내 생명을 끊겠다라는 의미예요. 갈라질 것이다. 그래서 언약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언약을 베리트라고 이야기해요. 자르다라는 뜻입니다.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잘라진다는 의미예요. 근데 그때 아브라함과 함께 지나가지 않으십니다. 누구만 지나가세요? 하나님만 지나가세요. 왜? 아브라함 약해요. 아브라함 연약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너는 반드시 지켜야 돼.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세요. 아브라함을 사랑하세요. 그래서 네가 비록 부족할지라도 내가 내 열심으로 내 능력으로 내가 이 약속을 반드시 이룰 거야 라고 하나님 홀로 가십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다윗이 연약해서 이 사무엘 하 7장의 그 언약 이후에 밧세바를 범하고 큰 범죄를 저지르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다윗의 연약함을 보고 약속을 취소하실 수도 있어요. 그죠? 네가 그때는 나를 사랑해서 성전을 짓는다고 했는데 너 왜 이렇게 약해? 왜 이렇게 못됐어? 왜 이렇게 살인죄를 저질렀어? 왜 이렇게 간음했어? 하고 그 약속을 철회하셨나요? 아니요. 하나님은 다윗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셨어요. 시간이 지나도 잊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때가 참에 이 땅 가운데 그분의 약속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어떠함에, 우리의 약함에, 우리의 모습에 상관없이 주님이 우리 가운데 약속하셨다면 그분은 반드시 그분의 약속을 이루십니다. 아멘. 그분이 이 땅에 오실 때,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그 위에 여호와의 영이 임한다고 그랬어요. 그 영의 속성이 나와요. 그 영은 지혜와 총명의 영입니다. 지혜와 총명. 이 지혜와 총명이 이게 짝이에요. 그리고 또 뭐예요? 모략과 재능의 영입니다. 이 두 개가 또 짝이에요. 짝을 이룹니다. 여기서 지혜와 짝이 되는 총명은요, 비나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거는 이해력과 통찰력을 의미합니다. 그 여호와께서 보내신 영은요, 내려주신 영은 지혜를 통해서 만물을 꿰뚫어 보시는, 세상의 이치와 인간의 역사를 꿰뚫어 보시는 그런 지혜를 주시는 영입니다. 그렇게 판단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 모략과 재능의 영. 모략은 충고, 조언이라는 뜻을 가진 에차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그리고 재능이라고 번역된 게브라라는 단어는 능력이라는 뜻을 사용합니다. 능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사물의 이치, 인간 세상의 이치, 진리를 꿰뚫어 보시는 그분이 모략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리고 그분의 능력으로 또한 장애물과 불합리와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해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실현시킨다라는 의미입니다. 지혜와 능력으로 그분은 겉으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겉으로 보이는 모습, 여기 말씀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눈에 보이는 대로 그리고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여러분 가난한 자라고 다 착하지 않습니다. 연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가난한 자라도 불쌍하게 보지 않고 공의로서, 가난하다고 무조건 편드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리고 겸손한 자를 판단하시고, 그리고 그 입의 막대기, 그 입의 막대기가 뭐죠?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며. 그분의 영이 임했을 때, 그분의 여호와 영이 임했을 때 이러한 통치가 이루어져요. 여러분, 그 영이 지금 어디에 있나요? 이 그리스도께 내린 영이 지금 어디에 있어요? 어디에 있나요? 지금 어디에 있어요? 그 영이. 그 성령이 지금 어디에 있어요? 여기 있어요. 교회에 임재하고 계세요. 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그래서 교회가 주의 손과 발이 되는 거예요. 교회가 그분이 하신 일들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안에서 지극히 선한 것과 그리고 악한 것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그렇게요. 제단이 나오죠. 제단에서 무엇이 땅으로 떨어져요? 불이 떨어져요. 근데 그렇게 천둥과 번개와 그 심판이 떨어지는 그 총배를 역할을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판단하고 분별하고 기도함을 통해서 하늘에서 심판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연약하지만 사실은 교회가 심판자의 자리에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자가 중요합니다. 그 성령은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6절부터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 나옵니다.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다 비슷한 내용이에요. 밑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아요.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눕습니다. 이게 굉장히 대비되는 단어죠. 이리는 뭐예요? 양을 잡아먹는 대표적인 맹수입니다. 근데 양 중에서도 뭐와 함께 살아요? 어린 양. 양 중에서도 가장 약한 어린 양과 함께 삽니다. 표범이 뭐요? 송아지, 소 중에서도 가장 연약한 개체와 함께 있는 거죠. 뭡니까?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핍박하지 않는, 오히려 보호하고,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보호하고, 그리고 긍휼히 여기고 자비를 베풀고 사랑하는 그런 나라를 주님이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로마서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함을 감당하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나라, 여기서 말한 그 하나님의 나라가 바울이 목회하던 교회들에게서 실제로 성취되는 거죠. 강한 자가 약한 자의 그 연약함을 감당하고 보호하고 사랑하고 채워주고. 근데 그것이 무엇을 통해서 된다고요? 여호와의 영을 통해서. 근데 분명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했는데 여호와의 영이 뭐예요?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공의를 이야기하고 정의를 이야기하고 뭔가 좀 안 맞잖아. 공의와 사랑이 어떻게 이렇게 믹스가 되죠? 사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실 때 우리를 아주 보기 좋게 서로 사랑할 수 있도록 창조하셨어요. 근데 뭐 때문에 이게 망가졌어요? 하와가, 아담이 말씀을 붙들지 않고 말씀을 따르지 않고 진리를 따르지 않으므로 죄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죄가 모든 것을 비틀어 버렸어요. 중요한 거는 정의와 진리를 세움을 통해서 이거를 창조의 원형으로 되돌리는 거예요. 정의가 바로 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정의가 바로 서고 우리가 진리를 따를 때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태초에 우리를 창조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심어놨던 그 참된 사랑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가 없으면 사랑이 없어요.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공의가 없으면 사랑이 살아나지 않아요. 왜? 현대 사랑은 다 뭡니까? 자신의 호부로 해요. 자신의 욕망에 따라서 사랑하고 버리고 그래요. 진리를 따라서 사랑하지 않습니다. 진리의 사랑, 자기의 사랑을 복속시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내가 하면 로맨스, 다른 사람이 하면 불륜. 얼마나 많은 드라마에서, 얼마나 많은 매스컴에서 그것이 너무나 쉽게 공중파를 타고 전파를 타고 얼마나 많은 부분 스며들어 있습니까? 왜요?
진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진리 안에서, 정의 안에서, 하나님의 공의 아래서만 참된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나타날 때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이렇게 베풀어 주셨던 그 사랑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새로운 세대를 일으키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모습을 잘 보지 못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지 2000년이 지났습니다. 그렇죠? 2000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아직 우리 안에 완전히 성취되지 않았습니다. 지역적으로 어느 한 지역에 어느 한 교회에 그 일이 일어나고는 있지만 여전히 그 일이 온전한 성취를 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교회가 많이 욕을 들어먹죠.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이 일이 진행을 멈추었습니까? 그 일은 지금도 계속해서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복음이 낙후되는 지역이 있으면 또 복음이 전진하는 지역이 있어요. 복음이 쇠퇴하는 지역이 있으면 복음이 불같이 일어나는 지역이 있습니다. 유럽의 기독교가 굉장히 쇠할 때, 그리고 저기 북미 쪽에 복음이 쇠할 때 우리나라의 교회가 불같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때 수많은 선교사들이 남미나 또 중앙아시아나 아프리카나 동남아나 이런 지역으로 복음을 들고 찾아갔습니다. 지금도 그곳에서 삶을 헌신하면서 그곳에 순결한 교회를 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거스틴이 말하길, 그리고 그 이후에 수많은 하나님의 종들이 이야기하길, 그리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길, 교회는요, 우리의 눈에 보이는 교회와 눈에 보이지 않는 우주적인 교회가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서서히 복음이 전파되면서, 복음이 점점 전파되면서 하나님의 숫자가 차고 있어요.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언제 주님께서 오시냐면 먼저 순교자의 숫자가 차야 됩니다. 그의 고난의 게이지가 차야 돼요. 그리고 온 민족이 주께 돌아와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악한 것들, 그것들이 차야 돼요. 이 세 가지가 완료되는 시점에 주님이 오십니다. 그때까지 교회는요, 완성되어지고 있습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 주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교회는, 우주적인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요, 점점 그 숫자가 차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거룩한 무리가 점점 그 숫자가 채워져 가고 있습니다. 주님은 때가 되면 오십니다. 지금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한국교회가 침체해서 복음이 의미가 없는 거 아니냐라고 말할지언정 지금도 온 세계 가운데는 여전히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시대를 사는 그 시대 사람 눈에는요, 시야가 좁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2000년 초반에 닷컴 버블이 있었죠. 엄청나게 많은 회사가 투자를 받고 망하고 그래서 엄청 이게 손실이 크다라고 했어요. 근데 진짜 그런가요? 아니요. 그 기술은 여전히 남아서 우리나라를 세계 최고의 뭘로 만들었어요? IT 강국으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 기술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는 낭비라고 했고 그 당시에는 버블이라고 했지만 그것이 촉매가 되어서 지금의 우리나라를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는 몰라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당시에는 몰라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시간이 지나가고 결산이 일어난 다음에는 무엇이 이익이었고 무엇이 손해였는지 드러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외적인 핍박과 내적인 내용을 아주 많이 겪었습니다. 로마 시대에도, 그리고 중세 시대에도, 그리고 근현대에도 수많은 이단들과 수많은 핍박들 때문에 많은 이들이 죽었습니다. 우리가 쉽게 쉽게 신앙생활을 하는 이 순간에도 북한에서는 지하교회에서 많은 이들이 숨죽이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이비도 끼고 종교 장사치들이 등장하고 그런 거예요.
복음은 지금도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세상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주님을 위해 자신의 몸을 온전히 희생하는 순교자의 숫자가 차고, 그리고 이 땅에 악이 관영해서 주님이 마침내 심판할 그날까지 하나님의 역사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해오신 일을 주님은 지금도 교회를 통해서 이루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처음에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라고 결단했을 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면 주님께서 원하신 일들을 하겠다라고 기도하고 매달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 우선순위가 뒤바뀐 부분이 많다라는 것을 느낍니다. 처음에는 복음을 위해서 구했어요. 많이 달라고. 그럼 내가 쓰겠다고. 헌신하겠다고. 그런데요, 반대가 되었어요. 복음이 우선순위가 아니라 그것에 집중하다 보니까 지금 내 삶에, 지금의 내 삶에 그것이 우선순위가 되었어요. 지금 내 삶의 필요가 우선순위가 되었어요. 그럼 이 크리스마스 날, 다시 교회를 시작하는 이날, 다시 한번 우선순위를 바로잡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의 역사, 우리가 성경을 믿잖아요. 성경의 역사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주인공이십니다. 그리고 성도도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야 돼요. 아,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구나. 복음을 위해서, 오직 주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를 점검해야 돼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실 겁니다. 여러분, 복음은 힘이 있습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복음이 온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여러분, 복음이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이자 시나리오이자 하나님의 전부입니다. 여러분, 그 복음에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